네, 지금 물방울을 계속 얕은 버전부터 깊은 버전까지 하고 있어요. 아까 처음에 했을 때보다 굉장히 피부가 조금 더 하얘졌죠? 응. 하얘졌죠? 완전 막 거의 뭐 연예인 피부 아니에요? <laughs> 자화자찬이 너무 심했나요? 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거의 뭐 도자기 피부, 막 심하게 가까이 들여다볼까요? 이렇게 도자기 피부처럼 매끄러워져요. 와, 원장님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. 고객님도 피부관리 좀 해보셨던 손님들도 와보시면은 그냥 A라는 기본적인 관리와 물방울 관리를 받았을 때는 얼굴 톤부터 틀려요. 일단 그리고 그 톤이 이렇게 맑아졌던 이런 이 부분들이 굉장히 오래 가요. 굉장히 오래 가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놀랄지도 몰라요. <gasps> 오! 되게 맑다. 원장님이 얘기하셨던 그 맑음이 이거구나. 근데 화장빨이 되게 잘 받는데? 물론 뭐 요즘 마스크 껴서 화장을 잘 안 하시니까 그거를 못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랬든 저랬든 피부가 좀 다를 거예요. 그 다른 게 일반적으로 마사지를 해서 촉촉한 거랑은 차원이 틀리게 다르거든요. 거의 그래서 물방울을 한 번쯤 겪어보신 손님들은 대체적으로 그 다음 주에도 물방울을 선택을 하세요. 네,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아, 나만 좋다고 느끼는 건 아니구나. 우리 손님들도 확실히 느끼고 있었어! 라는 걸 확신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참 잘 드렸다 생각하는 그런 아이인데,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도 좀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요런 거예요. 아픈 거 아니고 암치도 않은 건데 이렇게 참 좋아지는 좋은 장비가 있네요 라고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간을 내서 한번 저도 관리도 할 겸 <laughs> 고객님들께 이렇게 선을 보이게 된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그냥 12분 코스가 기본 코스, 좀 집중적으로 난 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24분 코스로 해서 진행을 하고요. 한번 관리를 받아보실 때 저희는 정액제에서 차감을 하니까 요런 관리 저런 관리, 뭐 샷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이제 울세라 같은 경우도 추가하실 수가 있는 것도 자유자재로 하실 수가 있어서 좀 더 편안하게 얼굴 관리를 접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또 케어 예쁘게 받으시고 피부도 건강해지시고 코로나에서 우리 빨리 벗어나서 자유롭게 마스크 벗고 예뻐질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도하면서 다음번에 또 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